오늘은 사람이 꼭 깨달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전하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사람으로서 깨달아야 될 것을 다 깨닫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시편 49편 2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존귀함 중에 거하는 사람이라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모든 만물 중에서 존귀한 피조물로 지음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뭘 깨닫지 못하면 짐승과 같는가? 이것을 좀 자세하게 전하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 중에서 첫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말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실상 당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과연 얼마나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면을 깨달아야 하느냐? 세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 없이 창조된 것이 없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만물, 태양, 수많은 별들, 달, 이런 것들을 아무리 과학이 발달되고 사람들이 별걸 다 만든다 할지라도 이걸 어떻게 만듭니까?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만드실 수 있고, 성경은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사람에 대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는 의미는 우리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적인 하나님이시고 정적인 하나님이시고 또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런 그 퀄리티를 우리 사람들에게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아야 되는데 어떤 하나님을 깨달아야 되느냐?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범죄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도록 계획하셨고 어떻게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고 또 우리 인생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을 영원한 죄로부터 또 영원한 지옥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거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이유도 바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임을 성경은 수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마지막 부분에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깨달아야 될 그 크게 세가지 중에서 첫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아야 되고, 둘째는 사람에 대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도대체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 왜 우리는 사람은 죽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제가 젊었을 때 <laughs> 20대, 30대 때 그 한국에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에게 잘 알려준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소위 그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그런 내용의 노래인데 저도 그 노래를 참 좋아했었습니다. 제가 복음을 깨닫기 전에 였기 때문에 그런 노래를 아무런 생각 없이 불렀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에서 왔다 어디를 가는지 사람 모른다 이거죠. 근데 제가 하나님을 믿고 복음을 깨닫고 난 다음에 <laughs> 그 노래를 더 이상 부르지를 않았고 듣지도 않았습니다. 왜냐 그러면 성경은 분명히 우리 인생이 어디에서 왔다가 어디를 가는지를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 땅에 사는 그 기간은 나그네 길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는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피조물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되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없게 된 이유를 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그러면 바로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에 대해서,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해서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 사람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죄는 잘못을 하면 사람과의 관계를 이렇게 나누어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서로 사랑하는 부부지간이라도 꼭 두 사람이 다 잘못을 안 해도 한쪽이 잘못하면 그 관계는 이제 멀어지게 되고 그 관계는 나빠지게 되고 결국은 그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자동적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죄라고 할 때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을 한다, 뭐 도둑질을 한다, 강도질을 한다, 사람을 죽인다, 그런 것이 죄라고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 맞는 얘기입니다. 그거 죄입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죄가 있습니다. 더 큰 죄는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해주신, 바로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첫째는 하나님을 깨달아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 사람이 누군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떤 사람들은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요. 저는 죄를 지은 것이 없는데요. 제가 전도하면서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고 뭐 다른 사람을 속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는 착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요. 여러분, 자식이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를 몰라본다 그러면 그거 얼마나 잘못입니까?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성경에는요, 우리가 호흡하는 것조차도 바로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호흡을 하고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다는 것은 큰 죄입니다. 그 죄는 성경에 의하면 이 세상에서도 용서를 못 받고 오는 세상에서도 용서를 못 받고 지옥 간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사람이 죽느냐? 바로 죄 때문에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값은 죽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전도하면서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아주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죄를 진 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선생님은 죽지 않겠네요. 그랬더니 아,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안 죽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도 죽는다는 걸 믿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럼요. 당연히 죽지요. 그러면 왜 죽는 줄 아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그야 늙거나 병들거나 그러면 죽겠지요. 그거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근본적인 이유는 죄 때문에 죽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안 죽어야 됩니다. 근데 안 죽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죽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죽음에 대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뭐라고 그래요? 사람이 죽으면 아, 죽었으니까 다 끝났다 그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안 믿는 사람도 심지어는 좋은 데 갔다, 좋은 데 갔을 것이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모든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죽었으니까 다 끝난 게 아니고 그 혼은 살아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좋은 곳으로 갔기를 희망하고 또 좋은 곳에 갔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제사를 지내지요. 그 왜 제사 지내요?
죽음으로 끝나고 뭐 죽었으니까 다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육체는 죽었지만 그 혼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 혼이 와서 제사상을 먹는다 이거죠. 혼이 어떻게 와서 제사 음식을 먹겠습니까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일 뿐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든 다 살아갑니다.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죽음 후에는 가는 곳이, 이 혼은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에 가는 곳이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한 곳은 천국, 한 곳은 지옥. 여러분, 세상에서도 다 천국은 좋아라 그럽니다. 그리고 지옥은 싫다 그러고, 사실 세상에서 특별히 미국에서는 가장 나쁜 욕이 지옥 가라는 욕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천국 가라 그러면 좋아라 그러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양심이 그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그런 대로 살 수 있지만 이 세상을 떠나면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는 혼은 하늘나라 가고, 하나님을 전혀 상관치도 않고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이렇게 살다가 죽은 혼은 지옥 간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죽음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이 세상은 참 100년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요즘은 뭐 100살까지 사는 사람도 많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씀 성경에 보면 우리 인생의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 세상은 뭐 서로 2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영원한 세상, 그 세상은 뭐 몇백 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몇천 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토록 계속되는데, 그 영원한 세상은 생각도 하지 않고 아무런 준비 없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시편 49편 20절에서 존귀함 중에 거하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존귀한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모든 만물보다 존귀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달아야 될 이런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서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아주시고 우리를 다가오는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건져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의 하나님이시요, 사람과 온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떠나면 영원한 영광의 하늘나라 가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서 저는 아직도 예수님을 진실로 믿어야 됩니다. 그냥 머리로 믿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정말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살아계시고 다시 오실 것을 믿어야 구원받고 이 세상을 떠나면 하늘나라 갑니다. 이걸 깨닫는 사람은 존귀한 자의 삶을 살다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정말 아직도 예수님을 나의 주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고 살아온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에 저와 함께 이런 기도를 믿음으로 하시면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언젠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면 영광의 하늘나라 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사람으로서 깨달아야 할 것을 그 세 가지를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죄인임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를 창조하신 창조주시요, 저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요, 또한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을 제 입으로 고백하고 제 마음에 영접하고자 합니다. 제 마음속에 오셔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마서 10장 9절에 의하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이 기도를 하신 분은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여러분은 존귀한 자가 되었음을 믿으시 바랍니다.